자, 반갑습니다. 제빙기를 하나 샀어요. 여름이니까 이제 가정용 미니 제빙기를 샀는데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서 아이스 커피도 많이 마시고 얼음물도 많이 마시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 한 15만원 정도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만 먹고 하나 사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이제 비염이 되게 심하다 보니까 계속 약을 먹거든요. 요즘에 좀 무슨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오미자를 많이 마시고 있어요. 오미자 이제 우린 물을 많이 마시는데 오미자 물을 냉침이라고 하죠. 한번 살짝 씻어가지고 찬물에 넣고 우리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오미자 물을 우려냈고, 또 한 가지는 요 버터플라이피, 요거 요즘 뭐 유튜브에 뭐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이제 유행을 했었잖아요. 요 제비콩, 이거 뭐 산성 들어가면은 이제 색깔 변하는 그 차인데 요것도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것도 산지는 좀 됐는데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제가 미리 이틀 전에 담가놨어요. 찬물을 넣고 냉장고에다 보관을 하면은 이렇게 색깔이 우러나요. 다 너무 당연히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좀 참신하게 음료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오미자에는 오미자청을 넣어서 마실 거고요. 버터플라이피 얘는 미초를 넣어서 마셔볼 거예요. 미초를 넣으면은 이제 이것도 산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색이 보라색으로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냥 마시는 것도 좋은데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탄산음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탄산음료를 만들어 볼 거예요. 탄산수로, 탄산 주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건데, 아까 계속 들고 있던 거 요게 이제 사이펀이라고 하는 도구인데, 이게 우리 카페 가면 여기다가 휘핑크림 짜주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이게 가스예요. 휘핑크림 캡슐. 이게 이제 질소 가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휘핑크림을 크림화를 시켜준다고 해요. 근데 여기 또 보면은 요거 많이 보셨죠? 요즘 탄산수 제조하는 걸로 이제 많이 쓰는데, 요걸로 하진 않지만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요걸로도 이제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몇 번 써먹어 봤는데 괜찮아요. 잘 되기 때문에 오늘 요걸로 한번 탄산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버터플라이부터. 일단 여기다가 부어줄 거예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꽃잎을 직접적으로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꽃잎은 걷어낼게요. 그리고 닫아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탄산 캡슐. 그러면은 한번 한 10번 정도 이제 흔들어 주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그래야지 탄산이 잘 섞인다고. 이거 사용할 때 조금 이제 주의가 필요해요. 이게 폭발 사고가 있어서 좀 위험하다는 얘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안전에 좀 유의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가스를 뺐으면은 실린더 제거를 해주고, 잔여 가스를 제거를 해주고, 잔에 얼음을 컵에 이 빨대예요. 빨대인데 여기서 지금 조금 쏟아져 나오는 아픔이 있었지만 그래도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탄산 굉장히 강합니다. 생각보다. 색깔이 확실히 변하기는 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만족해. 흡족해. 자, 그리고 요번에는 방식은 똑같이 조금 더 부어야겠다. 방식은 똑같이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뚜껑 닫아주고 오케이. 그러면은 탄산 실린더 장착해주고 다시 한번 10회 흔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기다려 줘야 돼요.
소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더 올리고 뭐 할 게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요즘 집에서 나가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제가 뭘 사다 놓질 않았어요. 그래서 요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래도 색이 굉장히 고와요. 그래가지고 색이 너무 고와서 만족스럽긴 한데, 맛은 사실 드셔보신 분들이라면 사실 탄산빨이죠. 탄산빨에 소다빨, 아니 탄산빨에 시럽빨, 아까 오미자청 이런 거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사실 집에서 이렇게 소다 만드는 것도 굉장히 방법이 간단하기 때문에 한 번쯤 그냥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사이다 콜라 이렇게 사서 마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만들어서 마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재미도 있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맛있어요. 시원하고 탄산 장난 아니에요. 맛있어. 쉬어. 비염이 낫는 맛이에요.